자, 인사할까요, 우리 우주소녀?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우주소녀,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와, 정말 여기 도자기 축제 현장에 예스파크에 꽃들이 막 활짝 핀 꽃들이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느낌이.
이쁘다.
자, 한 분 한 분 한번 인사할까요? 네, 한 분 한 분씩.
네, 저부터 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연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주소녀 다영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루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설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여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서예요.
네, 안녕하세요. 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태진입니다.
세진이 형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네네. 일단 지금 컬투쇼 두 번째 출연이시라고요.
네.
근데 특히 특별하게도 지금 이천에서 같이 함께하고 있잖아요.
네네.
이천에 혹시 와보신 적 있으신 분?
저요.
오, 네,
누구 이름이 뭐야? 얘기해줘요.
저 수빈이고요. 네, 저는 어릴 때 도자기 축제에 왔었어요.
네.
네? 지금 도자기 축제 하고 있잖아요.
네, 제가 어릴 때도 와가지고 도자기 축제 와서 도자기 만들어 갔어요.
진짜 몇 학년 때? 몇 살 때?
미취학 아동이었어요.
미취학.
네.
한 4살, 5살 때쯤.
네, 그때 제가 머그컵을 만들어 갔는데 아니, 그게 만들어 갔는데 집에 올라가면서 깨졌어요.
지금도 있어, 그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타까운 추억이네요. 또 하나 만들어 가면 되죠, 오늘 무대 올라갔다가.
네, 오늘 하나 뭐 빚어가려고요.
예, 예. 꼭 빚어가시길 바래요.
좋네요, 좋네요. 네.
도자기 축제를 좀 함께하고 있는데 사실 컬투쇼에 출연했던 게 지금 몇 년 만에 나온 거죠, 지금? 한 1년 만에 나오나? 한 1년 정도 된 건데.
부탁해 때 나오고 거의 1년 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곡이에요? 1년 만에 나온 라라러브라는 노래는 어떤 노래예요?
라라러브는 우주소녀에게 이제 처음으로 청초하고 청춘한, 아니, 청춘?
청춘,
네, 청초하고 청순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노래.
저는 우리 청취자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네, 청취자분들 잘 듣고 계시죠? 네, 들어주세요. 네.
청초하고 청순한.
청순한 노래. 네. 다시 기회를 한번 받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누구한테 줘?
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네네.
네. 저의 라라러브라는 노래는요, 그 사랑하는 사람과 사진을 찍듯이 소중한 순간을 기억하자라는 의미를 담은 정말 예쁜 가사의 라라러브 노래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잘했다.
네, 안 그래도 사진 나와서 말인데 포인트 안무 중에 찰칵하는 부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혹시 여기 앞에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 포인트 한번 다 같이 찰칵을 해볼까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 둘 셋 할 때마다 찰칵을 해주시고 소리로 찰칵 이렇게 그러면 포즈를 취해주는 걸로.
네네.
세 번 연속 갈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좋습니다.
앙증맞네요. 귀엽다. 아, 우주소녀가 4월 27일에 팬미팅이 있네요.
네, 바로 내일이에요.
그러네.
네, 근데 방송 날짜로 하면 어제예요.
네. 잘 끝냈어요, 저희가.
그러면 어제인데요.
성황리에 마쳤다면서요?
네, 정말 아주 즐거운 무대를 다 우정들에게 보여줬던 것 같아요.
예,
맞네요, 맞네요. 그 뭐냐, 팬미팅 이름이 어떻게 되죠?
우주정거장이라고, 네, 저희 팬클럽 이름이 우주정거장에서 우정이거든요.
아, 그래서 우주 스테이션.
오, 그렇구나. 와, 어땠어요? 어떤 무대가 제일 열정적이었나요?
저희가 또 특별히 준비한 무대가 있는, 처음 공개하는 무대가 있거든요.
어머나, 어머나. 그랬어요.
그래서 네, 그게 아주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아, 진짜요. 아, 귀뜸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어차피 지난 일이잖아요.
근데 여기 또 많은 우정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아, 저, 네. 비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인적인 질문 이제 해봐도 되나요?
네네네.
지금 우주소녀가 굉장히 다인 걸그룹이잖아요.
네.
그래서 태균 오빠한테 묻겠습니다.
네.
태균 오빠가 지금 보시기에 우주소녀에서 가장 조용한 멤버, 그리고 가장 시끄러울 것 같은 멤버 한번 뽑아보시면 안 돼요?
네.
재밌겠다.
아, 조용한 멤버? 저 시끄러울 것 같은, 다 이게 여자들끼리 있으면 수다가 되게 많으니까.
그러면 이름을 한번 자기소개하듯이 이름만 딱 외쳐볼게요.
연정입니다. 다영입니다.
루다입니다. 보나입니다.
설아입니다.
여름입니다.
은서입니다. 수빈입니다. 다원입니다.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워. 되게 활발할 것 같은 지금 첫 번째 친구가 제일 활발할 것 같아요.
연정이요.
연정.
연정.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좀 조용할 것 같은 멤버는 제가 이름이 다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세 번째 지금.
아, 루다님.
루다요.
맞나요? 맞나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조용하지 아니, 그래도 되게 얌전한 언니에 좀 속하기는 해요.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네.
아, 그렇지, 그렇지.
네, 맞아요.
사실 제가 알기로는 우주소녀 내에는 얌전한 멤버가 없다고 들었어요.
그지?
정확해요.
네.
정확합니다.
그지?
네, 맞죠.
지금 여기 같이 안 온 멤버들도 있잖아. 중국 활동하고 있는.
아, 네, 맞아요.
또 리더 언니가 또 스케줄 때문에 없는데.
그 친구들이 제일 활발해요.
그렇구나. 자, 이제 두 번째 곡을 들어봐야 될 텐데 어떤 노래 들려주실래요?
네, 저희 다음 곡은요, 너에게 닿기를이라는 곡인데요.
아, 유명한 곡이죠.
네, 그래서 이제 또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날씨에 딱 어울리는 곡이니까 여러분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
자, 우주소녀의 너에게 닿기를 박수 청해드릴게요.